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즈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또 영어 읽는 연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읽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소리를 한글이 내듯이 영어도 같은 원리로 말을 만, 아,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떤 거 공부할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 파란색으로 써 있는 부분 있잖아요. am, 이 에이엠이 붙어 있는 경우를 좀 볼 거예요. 어, 일단은 에이엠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는 잠시 후에 보기로 하고요. 지금 순서대로, 그쵸? J부터 어떤 소리를 내는지 하나하나 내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는요, 영어로 Z, 이 지읒 소리를 냅니다. 예, 지읒 소리를 내고요. 그 다음에 A는 에, 그 다음에 M은 미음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에이엠은요, M 이 소리를 내요. M 이 소리를 내고요. 앞에 지금 J가 붙었으니까 Z, M 이렇게 해서 jam 이렇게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에이엠이 들어간 단어들과 또 나중에 에이피가 있거든요. 에이피가 내는 소리를 어, 어, 에이피가 어, 나타내는 소리가 들어간 단어들을 읽어볼 건데 총 다 해서 한 이십여 개 되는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am 이렇게 읽을 수 있고요. 어, 잼이란 단어의 뜻은 한국어로도 잼입니다. 잼. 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jam. 네, 되셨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맨 앞, 앞글자가 H로만 바뀌었어요. 그쵸? H는 영어에서 히읗 소리를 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에이엠은 마찬가지니까, 그쵸? 그래서 흐, M, 즉 ham 이 소리가 내, 나게 되어 있고요. 어, 햄도 우리가 한국어 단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영어 단어였네요. 그쵸? ham, 영어 단어예요. ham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저랑 같이 한번 발음해 볼게요. ham. 네, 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맨 앞 글자만 또 D로 바뀌었어요. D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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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소리. 그래서 디귿 소리 낸다고 보시면 되고, 그쵸? A는 에, 미음. 그래서 이것도 dam, dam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이것도 댐이에요. 팔당댐, 소양강댐 이런 다양한 댐들 있잖아요. 이 댐이란 단어가 저도 한국어인, 한국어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원래는 영어 단어였네요. 자, 그러면 이 단어도 저랑 같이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dam.
네, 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R로 바뀌었네요. R은 real, 그래서 R, M 이렇게 ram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고요. 어, 이 사실 이 단어는 그렇게 중요한 단어는 아니에요. 우리가 숫양이라는 말을 할 일은 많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단어를 뭐 외우는 건 중요하지 않은데 R A M 이 조합을 ram 이렇게 발음한다는 것만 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R이라는 거는 리을 소리인데 한국의 리을 소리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어, 혀를 조금 더 안으로 말아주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램 이거보다는 ram, ram 이렇게 발음된다라는 거 그것만 챙겨가세요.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ram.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뒤에 글자가 하나 더 붙었네요. 그래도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L A M B. 자, 조금 전엔 R이었는데 이번엔 L이에요. 여전히 한글로 표기할 때는 리을로 표기가 될 것 같고요. 읽는 방법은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M, 그 다음에 이 B는요, 어, 소리가 나지 않아요. 스펠링으로는 적혀 있는데 전혀 소리 내지 않습니다. 이런 거를 우리는 영어에서 묵음이라고 해요. 묵음, 소리를 내지 않는 글자다라는 얘기고요. 어, 여기서 B는 묵음입니다. 그리고 어, 이 단어의 뜻은 어린 양 혹은 새끼 양이라는 뜻인데 뭐 이 단어도 그렇게 뭐 중요한 단어는 아니죠. 그냥 아 그렇구나라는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읽는 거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L A M, L은요 R과는 발음이 달라요. 일단은 발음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R은요 혀를 안으로 말았습니다. R, R, R 이렇게 말았고요. L은요 혀가 윗니 뒤에 붙어야 돼요. 그래서 L, L, L 혀가 이게 윗니면 혀가 이렇게 붙어야 됩니다. L, L 이렇게 붙어야 돼요. 그래서 이 단어도 lamb, lamb, lamb 이렇게 하는 겁니다. R이었을 때는 ram, ram, L이었을 때는 lamb, lamb. 확실히 차이가 있죠. 그러면 이 단어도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lamb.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다 똑같은데 이제 마지막 글자가 P로 변했습니다. 마지막 글자가 P로 변했어요. 이것만 좀 신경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lam까지는 여러분들이 오실 거예요. 그렇죠? lamb 오셨고 그 다음에 p 하시면 되겠죠. lamp, lamp. 예. 어, 그 우리가 어렸을 때 자주 듣던 그 알라딘 얘기, 거기 중에 요술 램프라고 있죠. 요술 램프 이렇게 비비면 거기서 지니가 나와서 소원을 들어주고 하는, 거기에 들어간 단어가 이거죠. lamp, lamp란 단어고 뭐 등, 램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lamp. 예, 마지막은 프 이렇게 길게 으라는 모음을 붙이는 것보다 그냥 프, 프 이렇게 그냥 피읍 소리만 잠깐 내주시는 게 좋아요. lamp 이런 식으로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전에 단어와 똑같은데 앞 글자만 변한 거예요. 앞 글자가 C로 변했잖아요. C는 무슨 소리죠? C는 키읔, C는 키읔 기억하세요. 물론 C가 시옷 소리를 낼 때도 간혹 있어요. 근데 C는 거의 대부분 키읔 소리를 냅니다. C는 키읔 봐주시면 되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M이니까 cam, 그 다음에 마지막 p, camp, camp 이런 말이 되고요. 어, 우리 캠프란 단어 알죠? 뭐 캠핑 간다 할 때도 쓰이는 단어가 이 단어고요. 그 다음에 campfire, 그쵸? campfire 할 때도 이 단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camp, 그쵸? camp 하시면 되고, 야영하다, 캠핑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camp. 네, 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M이 맨 뒤로 갔어요. 맨 뒤로 갔고 앞에 자음이 두 개나 있습니다. 자, G가 있는데 G는 기역 보시면 돼요. 기역인데 약간 의소리를 넣어주셔야 돼요. 기역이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R은 그쵸, real, 그 다음에 M, 그래서 그, ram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G를 약간 그, 그, 그 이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냥 기역, real, am, 그래서 gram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어 기역 밑에 을을 다 놓은 이유는 그래야 우리가 조금 보기 편해서 제가 그렇게 좀 달아놓은 거고, 어, 너무 그램 하시진 않고 그냥 그, 그, 이 정도 느낌만 주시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gram, gram 하시면 되고, 어, 무게를 재는 단위죠. 어, 소고기 오백 그램만 주세요. 백 그램 주세요. 우린 그람이라고 하지만 영어로는 gram, 이게 정확한 표현이고 그걸 나타내는 단어가 이거예요. gram, gram 하시면 되고, 어, 저랑 같이 발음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gram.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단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앞에가 S와 C로 바뀌었네요. S는 그쵸, 시옷 소리, S, S, S 이 소리가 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는 키읔, 그리고 여기는 M이니까 scam, scam 이라는 단어고요. 어, 신용사기란 뜻을 가진 단어예요. 그래서, 어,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너무 뜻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아, 그냥 이런 단어 뜻이구나 라는 정도만 받아가시고, 어, 읽는 거에 좀 집중해서 이 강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cam, scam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사실 여기 C는 키읔보다는 약간 쌍기역 소리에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scam보다는 scam, scam 약간 이런 소리가 나는데, 어, 그냥 scam이라고 하셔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일단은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scam. 네, 하시면 되고요. 어, 신용사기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또 다음 바로 볼게요. 자, 여기도 S L A M인데 S는 그쵸, S 소리가 나고요. L은 리을 소리, A M 그쵸. 그래서 이 단어는 slam, slam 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L이기 때문에 혀가 윗니 뒤에 붙어주시는 게 좋고, slam. 뭔가 쾅 닫을 때, 문을 쾅 닫든지 뭔가 이렇게 쾅 하고 어떤 행동을 할 때 자주 쓰이는 단어인데, 혹시 옛날 그 일본 만화인데 슬램덩크라고 있었어요. 농구하는 거, 슬램덩크. 거기에 들어간 단어가 이겁니다. 덩크는 그냥 그 림에 매달리는 건데, 슬램 그냥 쾅 하고 덩크를 세게 할 때 우리가 슬램덩크라고 하거든요. 거기서 이 뜻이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슬램. 어, 슬램덩크를 아시는 분들은 아, 이게 그 단어야 라고 하면서 이 단어 좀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으실 것 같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램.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자, 알고 보니 어, 영어 단어인 단어가 많았어요. 그렇죠? 한국어 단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영어 단어인 게 좀 많죠. 스팸도 그런 어, 단어 중에 하나고요. 여기도 S니까 S, 그 다음에 P, P니까 P, 그 다음에 M, 그쵸? 그래서 spam, spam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여기도 스팸보다는 약간 쌍비읍, spam, spam 이렇게 해주는 게 좀 원어민 소리에 가깝고요. 어, 저랑 같이 발음해보고 넘어갈게요. 스팸은 스팸이에요. 보시면 됩니다. 스팸 하시면 되고 어, 스팸이라는 단어는 뜻이 두 개가 있죠. 정말 우리가 먹는 그 스팸, 예, 맛있는 반찬, 그걸 스팸이라고 하기도 하고 스팸 메일이라고 하죠. 스팸 메일. 거기도 들어가는 단어가 같은 단어예요. 뜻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또 다음 단어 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동사인데 과거형이에요. 어, 수영하다라는 동사에 이제 수영했다 과거 버전이고요. 여기도 S로 시작하니까 S, 그 다음에 W는 그쵸, 우 소리를 좀 내요. 그 다음에 M, S, U, M, swam, swam, swam 이렇게 해서 이 단어는 swam이라고 읽습니다. 어, 수영했다는 뜻이에요. 수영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는 swim. 어, 글자 수는 똑같은데 A가 I로 바뀌면서 이 발음을 내요. 그래서 swim, swim 이게 수영하다. 예, 이게 현재형이고 그거의 과거형 지금 보고 계신 단어 swam 이라는 단어고 어, swam이라는 단어는 조금 알아두면 예, 써먹을 가치가 있는 단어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단어도 저랑 같이 발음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Swam. 네, 되셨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ap, 예, 에이피가 들어간 단어를 볼 건데요. 세 글자부터 보겠습니다. 어, C는 Q, 그 다음에 E, P, P는, 그쵸. 그래서 K, F, K, F 이렇게 해서 cap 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고요. 어, 캡이라는 거는, 그쵸. 이렇게 야구 모자처럼 앞에 챙이 달린 모자를 영어로 cap이라고 합니다. cap. 모자란 뜻이고요. 어, 이 단어 같은 경우는 그냥 에이피만 놓고도 쓴 경우가 요즘 좀 있어요. 앱. 그쵸. 우리 스마트폰의 어플리케이션을 앱이라고 하죠. 그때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냥 에이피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앱 쓸 수도 있고 C가 붙었기 때문에 크 앱 해서 cap 된다라는 거 설명해 드렸고 같이 한번 발음해보고 넘어갈게요. cap.
네, 되셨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글자가 M으로 바뀌었네요. M은 그쵸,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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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소리고요. App. 그래서 map, map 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고요. 지도란 뜻을 가진 단어죠. 우리 어, 온라인 게임 할 때, 그쵸, map, 그쵸, 지도란 뜻으로 우리가 map을 킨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럴 때 많이 쓸 수 있는 단어고요. 어, 저랑 같이 발음해보고 바로 넘어갈게요. map. 네, 잘하셨습니다. 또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앞글자가 R로 바뀌면서, 그쵸, real app, rap 이란 단어가 됐고요. 우리 랩 음악 있죠? 이렇게 뭐 힙합, 랩 할 때 쓰이는 단어가 이겁니다. rap 하시면 돼요. R A P, rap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저랑 같이 읽어보고 바로 넘어갈게요. rap. 네, 잘하셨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앞글자가 또 N으로 바뀌었는데, N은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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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소리, 그 다음에 에, 앱. 그래서 nap, nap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낮잠이란 뜻을 가진 단어예요. 영어에서는 어, 잠잔다라는 단어가 따로 있고요. 낮잠 잔다라는 말이 따로 있어요. 그 낮잠이라는 표현이 이겁니다. nap. 이게 낮잠이에요. 저랑 같이 발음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nap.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전히 또 앞글자만 바뀌었어요. 앞글자가 L로 바뀌면서 엘에이피가 됐는데, L은요, 리을, 그쵸? 앱, 랩, 랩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어, 혀가 윗니 뒤에 붙어줘야 돼요. 랩, 랩. 어, 우리가 조금 전에 배운 알에이피는 rap, rap, rap 이렇게 혀가 안으로 말리는 거고, 이거는 lap, lap 이렇게 혀가 윗니 뒤에 붙는다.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 lap이란 단어는 좀 중요한 게, 어, 한국어에서 우리가 이제 컴퓨터 중에 노트북 컴퓨터라고 있어요. 그쵸? 노트북 컴퓨터. 우리는 그거를 노트북 혹은 노트북 컴퓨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거는 잘못된 표현이죠. 어, 원래 표현은 지금 여기에 보고 계시는 이 단어를 써서 랩탑 컴퓨터예요. 왜 랩탑 컴퓨터냐면, lap은 무릎인데 이게 정확하게 무릎 그 관절이 구부러지는 부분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앉았을 때 평평하게 어, 무릎에서부터 어, 이게 골반뼈 있는 데까지 그 위에 허벅지 있죠? 그 부분을 lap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lap 위에 올려놓고 쓰는 컴퓨터라 그래서 lap, 그 다음에 위라는 뜻을 가진 top, 예, 탑스타라고 할 때 쓰는 단어예요. Top. 그 랩탑 위에, lap 위에 올려놓고 쓰는 컴퓨터라 그래서 노트북을 랩탑 컴퓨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조금 중요해요. Lap. 여기가 어딘지 봐주시고 더 이상 노트북 컴퓨터라고 하지 마시고 영어로 하실 때는 아, 저거는 랩탑 컴퓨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이 단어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Lap. 네, 되셨고요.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G로 바뀌었는데요. G는 기역 소리니까 기역, 앱. 그래서 gap, gap 이라는 말이 만들어졌고요. Gap. 어, 너랑 나랑 약간 좀 갭이 있어. 그쵸? 갭이 있다는 건 뭐죠? 틈이 있다, 공백이 있다, 간격이 있다라는 거고, 어, 요즘은 그런 뉴스가 많이 안 나오는데 예전에 한창 이제 부동산이 시끌시끌할 때는 갭 투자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 틈새, 그 좀 틈을 이용해서 하는 투자. 저도 갭 투자가 정확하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말이 정말 많았어요. 그쵸? 그래서 거기에 쓰이는 단어도 이거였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 단어가 여러분들에게 편안하게 다가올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p. 네, 되셨고요. 또 다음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T로 바뀌었네요. T로 바뀌어서 T는 티읕 소리, 그 다음에 F, tap, tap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Tap이라는 거는 툭툭 두드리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 예전에 탭 댄스라고 아세요? 어, 신발 깔창, 깔창이 아니고 바닥, 신발 바닥 밑에 새 같은 거 달아가지고 바닥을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나오는 그 소리와 함께 추는 춤, 탭 댄스. 그때도 들어간 단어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합격투기 할 때 항복의 의미로 탭 치죠. 톡톡톡 두드리면서 어, 내가 졌어 이렇게 탭을 치기도 하고, 예, 그때 쓰는 단어가 탭인데 어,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만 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안 가져가셔도 되는데 어, 좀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뭐냐면 수돗물을 나타내는 단어가 tap, 지금 보고 계신 이 단어랑 water예요. Tap water.
Tap water. 물이 영어로 water잖아요. 그렇죠? Tap water라고 하는데 그게 수돗물입니다. 왜냐하면 수돗물은 이렇게 내가 톡톡 치면 물이 나온다 그래서 tap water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ap이라는 단어에 대해서는 조금 읽는 거 이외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다시 한번 어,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ap. 네, 되셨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에이피가 맨 뒤로 빠지면서 앞에 자음이 다 두 개 붙었어요. C는 크, 그, 그쵸. L은 리을, 그 다음에 ap. 어떻게 읽냐면 clap 이렇게 읽어요. Clap, clap, clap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Clap. 어렵지 않죠? 어, 손뼉치다라는 뜻이에요. 박수치다, 손뼉치다라는 뜻이고요. 한번 읽어보면 clap, clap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어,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Clap. 네, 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T와 R인데 T는 티읕, R은 real, 그 다음에 ap, 그러니까 trap, trap 이렇게 소리가 되는데, 음, 뭐, 덫, 뭐, 올가미 이런 뜻을 가진 단어예요. Trap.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근데 영어를 읽을 때 지금처럼 이 T와 R이 붙어 있을 때는 사실 원어민들은 이 티읕보다는 치읓 소리에 가깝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trap 이라고 읽기보다는 trap, trap 이렇게 치, 치, 치 이 치읓 소리를 내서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치읓으로 저랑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Trap, trap 하시면 되고요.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따라 읽을게요. Trap. 네, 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F L A P. F는 그쵸, 일단은 예, 피읍 소리, 그 다음에 real, F. 그래서 이 단어는 flap, flap 이렇게 읽는데 F 소리는 피읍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좀 정확하게 내주셔야 돼요. 약간 이렇게 바람이 많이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flap, flap 해주셔야 돼요. F, F 할 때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바람이 많이 빠진다. 그걸 염두에 주시면서 발음하시면 처음엔 잘 안 될 거예요. 근데 자꾸 하다 보면 조금씩 좋아지실 겁니다. 그러면 저랑 이 단어 같이 읽어볼게요. Flap. 네, 새가 날개를 펄럭펄럭거릴 때 flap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동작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S L A P. 맨 앞 글자만 S로 바뀌었고요. S는 S, 그 다음에 리을 A P, slap, slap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 이렇게 등짝 스매싱 엄마들이 혹은 뺨 때릴 때 찰싹 때릴 때 이 단어를 써요. slap 이라고 합니다. slap. 그쵸? 이게 찰싹 때리는 거예요. 어, 읽을 때는 slap, slap, slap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어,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slap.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글자가 L에서 N으로 바뀌었습니다. S는 S, N은 N, ap. 그래서 이 단어는 snap, snap 이라고 해요. 뭐 찰칵하는 소리라고 써놓긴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 있지 않나요? 뭔가 이렇게 테니스나 뭐 탁구나 이런 운동 배울 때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라. 이렇게 탁탁탁탁 이게 스냅이잖아요. 그럴 때 쓰는 단어가 이거예요. 스냅. 예, 이거라고 보시면 되고, 읽는 건 어렵지 않죠? snap, snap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snap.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 R A P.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묵음이라는 개념을 알려드렸어요. 다 글자가 써있긴 하지만 그 글자를 발음하지 않는 걸 묵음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W가 묵음이에요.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R A P만 읽으시면 돼요. R은 real, F, wrap 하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 조금 전에 랩 음악 배웠잖아요. 그 랩, 그 단어랑 발음이 똑같습니다. wrap 하시면 돼요. 발음만 똑같은 겁니다. 뜻은 다르고요. 음, 우리 가정에서 이 비닐 랩 쓰죠. 예. 그 단어가 이거예요. W R A P, wrap. 뭔가 싸고 포장한다. 그게 싸고 포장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쓰는 거고, 이 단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rap, wrap. 발음하시면 되고요. 제가 먼저 발음할게요. wrap. 네, 잘하셨고요. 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이 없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에이엠이 들어간 단어와 에이피가 들어간 단어를 정말 쉽게 읽어봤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 단어 읽으시면서 좀 자주 쓰는 단어는 끝까지 외워가시면 여러분들, 어, 일석이조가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이 보신 강의도 한번 보고 끝내지 마시고 한 번만 더 봐주시면서 복습해 주시면 영어 읽기 실력이 정말 나날이 일취월장 하실 겁니다. 자, 오늘 이 긴 강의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강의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